시우는 티베트행 화물차에 올랐습니다. 함께 가는 사람은 다섯 명이었습니다. 모두 탈북자들이었습니다. 중국에서 라싸까지는 일주일이 걸렸습니다. 차는 계속 산을 올랐습니다. 공기가 희박해졌습니다. 숨쉬기가 어려워졌습니다. 라싸에 도착했을 때 시우는 고산병으로 쓰러졌습니다. 머리가 깨질 것처럼 아팠고 토했습니다. 여기서 삼 일 쉬어. 적응해야 해. 브로커가 말했습니다. 삼 일 후 일행은 다시 출발했습니다. 이번에는 네팔 국경을 향해 걸어야 했습니다. 히말라야 산맥이었습니다. 눈이 허리까지 쌓여 있었습니다. 바람이 사람을 날려버릴 것 같았습니다. 기온은 영하 이십 도 아래였습니다. 하루에 십 킬로미터씩 걸었습니다. 밤에는 천막에서 잤습니다. 먹을 것은 마른 빵과 눈을 녹인 물뿐이었습니다.